이공일공 고부일기 제십일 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 어제 낮과 밤 모처럼 하루를 집에서 쉬었습니다. 된장 할머니는 여전하시고 가족들은 용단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산소 마스크를 제거하면 퇴원하라 하고, 그리 되면 어디로 모시는가가 관건인데, 기도하는 가운데 그동안 그렇게도 힘이 들어 죽을 지경이었으면서 또다시 십자가를 지기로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며 이 참으로 이해가 안 가는 저 자신에게 놀라고 있답니다. 불교 신자인 큰 아들네로 가실 경우에는 장례 형식이 문제가 될 테니 그것은 절대로 안 되겠고요. 뒤에서 수군거리며 자신들의 불효를 감추려 저에게 화살을 돌리는 사람들도 있고, 이미 패한 싸움인데도 멍청한 사탄은 인정을 하지 않고 타종교 사람들을 통해 계속 공격을 해오는군요. 담대하자 해도 역시 화살은 아프기만 합니다. 어제는 작은 시누이 큰 며느리가 자신들이 병원에 있겠다며 나오지 말라 해 잠시 마음이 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쉴 시간을 주시는구나 싶은 마음에 오랜만에 종일 울고 웃으며 찬양을 듣고 시편도 읽고 깊은 단잠도 잤습니다. 그동안 골방기도도 시간이 들쑥날쑥했지만 오늘은 정시에 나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노라니 상했던 마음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알 수 없는 기쁨과 힘이 솟아납니다. 마음이 복잡하니 감사의 찬양만 부르자 하여 계속 부르는 중 서서히 하늘의 평안이 임하는데 어디선가 갑자기 향내가 풍겨오지 않겠어요? 마치 난꽃이 피었을 때 나는 향내 같은 향기가 저의 작고 초라한 골방을 가득 메우며 성령님의 임재를 증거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의 마음이 안연해지며 모처럼 행복감마저 들었답니다. 의연하지 못한 저로 인해 성령님께서 얼마나 근심하셨을까 생각하니 너무 죄송해서 사과도 드렸습니다. 자신의 일처럼 중보해 주시고 응원을 아끼지 않으신 분들께도 큰 인사를 드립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어머님의 영혼을 맡깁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의사들은 자신이 돌보던 환자가 병원에서 임종하는 것을 이벤트라고 하더군요. 집에 계실 때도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셨던 된장 할머니는 어제 오후부터는 이벤트 이전의 상태로 다시 모든 기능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연락하라고 해 다들 뛰어오고 했지만 결국 늦은 밤에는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저는 또다시 병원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보성에서 농어촌 선교 사역을 하시는 조장희 목사님께서 전화를 해오시어 어머님 가시는 길을 사탄이 방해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하나님의 시간이 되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하신 말씀이 뭉클 마음에 다가와 이제는 오직 인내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만이 우리 가족이 할 일이라는 생각입니다. 자신의 일처럼 마음을 졸이시며 기도해 주신 분들께 된장 할머니 천국 입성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하며 죄송한 마음과 송구한 마음이 한가득입니다. 다 하늘이 하시는 일이니 어찌할 수가 없군요. 오늘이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고 알지도 못한 채 시간은 흐르고 있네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늘의 뜻이 분명해지는 그날이 반드시 올 테지요. 사실 그대뿐만 아니라 그 누구라도 절망에 빠져있을 땐 세상의 모든 좋지 않은 일이 내게만 다가온다고 생각하게 되지요. 정말 그럴까요? 그대에게도 웃음 짓게 만드는 행복했던 어제의 추억들과 두려움 속에서도 설레게 하는 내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또 그대를 위해 지금도 기도해주는 이들이 있고 그대를 생각하면서 작은 위안을 얻는 이들도 있겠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대의 모든 것을 아름답게만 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숨소리같이 가까이 계신 것을 생각하세요. 또 한 가지 희망이란 단어를 그대에게 선물로 보내고 싶네요. 그런데 희망을 갖는 법은 긍정적인 언어 사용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동안 깜빡 잊고 있던 긍정적인 언어들을 절망에 빠진 자신에게, 사랑하는 가족에게 힘있게 한번 외쳐보세요. 부메랑처럼 희망으로 당신에게 돌아올 테니까요. 힘내라 힘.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자아자 파이팅. 괜찮아. 잘 될 거야. 그래 그래 괜찮아. 여호와 니시.
영국 속담 중에는 희망에 사는 자는 노래가 흐르지 않아도 춤을 춘다라는 말이 있고, 러시아에는 희망의 왕국에는 겨울이 없다라는 속담이 있다고 하더군요. 이제부터는 그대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 중에서 절망이란 단어를 아예 삭제해버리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 생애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그림으로 그려갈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랄게요. 오늘은 어제 죽은 사람이 그렇게도 살고 싶어 하던 내일이다. 지금 저는 된장 할머니의 육신이 부활의 날까지 머무를 장지를 향해 가고 있는 버스에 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신 대로 장례식은 처음부터 기독교식으로 치러졌으며 장례 예배도 세례와 임종 예배를 집전해 주신 일산 광림교회의 박동찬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된장 할머니는 복도 많으시네요. 박동찬 목사님은 워낙 바쁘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 오래된 성도들도 목사님을 모시기 어려운데 불과 삼 개월 반짜리 초, 초신자신 된장 할머니는 처음부터 박 목사님의 인도를 받으시다니 정말 부럽기 짝이 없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지방이나 먼 곳에서도 된장 할머니의 천국 입성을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과 메시지를 띄워주신 분들, 그리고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가히 없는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기도한 대로 날씨도 개이네요. 영원 너머 저 영원의 시간까지, 우주 너머 저 우주의 공간까지 나의 영혼이 전심을 다하여 어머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드립니다. 그날에 유다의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